먹는 문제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건 이미 주님도 인정하시는 것입니다. 먹는 문제를 주님이 하찮게 여기셨다면 오병이어나 칠병이어와 같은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. 제자들이 주님, 사람들이 먹을 게 없습니다 라고 할 때 내가 영의 양식을 줬는데 육의 양식까지도 책임을 져야 하냐라고 혼을 냈을 것입니다. 하지만 예수님은 기꺼이 사람들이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. 주님이 그렇게 하셨고 그 이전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을 기꺼이 먹이셨습니다. 주님이 책망하시는 이유는 다른 것입니다. 그건 바로 믿음의 문제 때문이었습니다. 팔 절에서 주님은 믿음이 작은 자들아 라고 말씀하십니다. 이 말씀은 너희를 먹이고 살리는 이가 너희와 함께 하는데 왜 그걸 온전히 믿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말씀입니다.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 사람을 먹이신 분, 삶을 책임지시는 분이 바로 주님이라고 하는 걸 경험했으면서도 그 주님이 딴 곳에 계신 것도 아니고 지금 바로 옆에 함께하고 계신데 왜 여전히 너희가 뭔가를 해야 한다고, 너희가 너희 자신을 책임져야 한다라고 생각하느냐라고 하는 말씀입니다.